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함수 세 번째 시간이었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선생님이 문제를 몇 가지 냈는데 그 중에 <clears throat> 5번, 교과서 중단원 평가에 있는 5번 문제를 수준별 문제로 냈는데 그거는 평행이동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다음번에 평행이동 배우고 난 이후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웠던 내용 간단하게 복습하면서 내용 한 후에 그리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보자. 1번 문제가 교과서에서 있었죠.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에 대하여 다음 표를 완성하고, 표 밑에 있죠. 요 표를 완성하고 x의 값의 범위가 모든 수일 때 그 그래프를 그려라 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일단 먼저 주어진 대로 시키는 대로 한번 가봅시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 우리 지금 주어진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이라는 이 1차 함수의 x가 마이너스 2일 때의 함수값은 어떻게 되나요? 자, 우리 이건 지난 시간에 했죠? X가 마이너스 2일 때의 함수값은 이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해서 그때 나오는 값이 우리 함수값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인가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마이너스 2, x자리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4 빼기 1은 3이죠. 자, 그리고 나서 x가 1이 1 플러스 1 커졌어요. 그러면 그때의 함수값은 얼마가 될까요? 선생님은 1이 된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마이너스 2가 한 개 더 더해졌을 뿐이기 때문이에요. 자, 직접 계산해 볼게요. x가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에 다시 마이너스 1이니까 2 빼기 1은 1이죠. 그래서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0, x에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자, 어떻게 되고 있어요? x가 1씩 커짐에 따라서 y 값은 어떻게 변하고 있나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씩 이렇게 변하고 있는 거 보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x가 1일 때의 함수값도 우리가 바로 알 수 있어요. 얼마가 된다는 거, 마이너스 3이 된다는 거. 자, 의심되면 대입을 해서 y값을 찾아도 됩니다. 자, 2일 때의 함수값은 그렇죠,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그때 그래프를 그리세요. 자, 그래프가 함수의 그래프는 무엇이었냐? 자, 우리 복습 한번 해봅시다. 함수의 그래프는 y는 fx라는 어떤 특정한 함수가 주어져 있을 때요. 어떤 x가 뭐 만약에 1일 때 그때 함수값을 우리는 f1 이렇게 함수값을 나타내죠. 이것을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1, 1일 때의 함수값 f1. 자, 우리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우리 문제에서는 1일 때 얼마의 함수값을 가졌어요? 마이너스 3이라는 함수값을 여기서 이렇게 가졌죠. 자, 이런 식으로 어떤 함수가 주어지면 그 함수에 x에다가 특정한 값을 특정한 숫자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그 값을 우리 그 x값에서의 함수값이라고 하고, 그 x값과 함수값을 이런 식으로 순서쌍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순서쌍을 우리 이 주어진 요 좌표 평면에다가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순서쌍을요, 다르게 우리 좌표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어떻게? X의 값에 해당하는 것을 x축에서, x축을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x축에서 표현하고, y 좌표에 해당하는 것을 우리 y축에서 그 값을 찾아서 1, 마이너스 3에 해당하는 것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자, x값이 무엇일 때 여기 1이 있죠. X값이 1일 때 함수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3. 여기 마이너스 3이에요. 1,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이 순서쌍을 표현, 좌표평면 위에서 이 한 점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찾았던 이 다섯 개의 x의 값에 대한 함수값을 순서쌍으로 나타내서 그 순서쌍을 좌표평면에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근차근 해볼게요. 자, x가 무엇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그때 함수값은 3이었고, 자, 그것을 좌표평면에 나타냅시다. X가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그때 함수값, 그죠? 여기 3이라는 것을 우리가 방금 찾았죠. 마이너스 2일 때 여기 3, 그죠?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값은 3이다. 이렇게 여기다가 점을 콕 찍고, 자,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함수값이 1이라는 걸 우리 함수값을 계산해서 찾을 수 있었어요. 자, 그것을 또다시 좌표평면에 나타내 봅시다. X가 여기 마이너스 1이 있죠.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 1이다. y값이 1이다. 그래서 y좌표, y축에서 1에 해당하는 그 값을 찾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1이다 라는 거는 단 하나의 좌표평면 위의 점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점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 x가 0일 때는요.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우리 찾았죠. X가 0일 때 함수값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x가 0일 때 y축에서는 그렇죠. 마이너스 1에 해당하는 값을 찾아야 되죠. 그게 여기 있잖아요. 자, 이 점이 곧 y축 위에 있는 모든 점은 x값이 무엇인 것과 같다. X축에다가 x축에다가 이렇게 수직으로 쌤이 화살표를 내려보았더니 어떤 점 x의 축에서는 0에 해당하는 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따라서 y축 위에 있는, 표현해 볼게요. Y축 위의 모든 점의 x좌표는 얼마다? 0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죠. 그래서 0, 마이너스 1은 쌤이 지금 방금 표시한 요 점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우리 1, 마이너스 3은 아까 여기서 찾았고요. 한 개만 더 찾자. 자, x가 2일 때 얼마? 2일 때 마이너스 5라는 함수값을 가진대요. 그러면 x가 2일 때 그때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5는 이쯤에 있어요. 그래서 x는 2, y축에서 마이너스 5 값을 찾아서 2, 마이너스 5는 좌표 평면에선 단 한 점으로 표현이 되죠. 그래서 이 다섯 개의 점을요. 자, 이렇게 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우리 x 값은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라고 해서 이 간격이 얼마씩, 1씩 차이가 나는데요. X값의 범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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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간격을 줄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타내어질까요? 자, 이것은 우리 현장 수학 강의에서 다 들어보았죠. 그래서 이 간격이 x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이 점들의 간격 또한 점점 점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타내니까 잘 안 보이나? 요 색으로 해볼게요. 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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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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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들이 가까워져서 이런 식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이러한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과 같은 1차 함수는 어떤 그래프를 갖는다? 1차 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어떤 그래프? 직선의 그래프를 갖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 이 시간에 배우게 된 거예요. 자, 이제 조금 이해가 되나요? 1차 함수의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다? 직선의 그래프다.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았다? X값과 함수값을 표에서 찾아가지고 찾은 점을 좌표평면 위에 순서쌍으로 점을 찍어서 표현을 하는데, 그때 x값의 범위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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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사이의 간격을 점점 점점 좁혀 보았더니 그것이 직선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다. 그래서 그 x값의 범위가 간격이 점점 점점 좁아져서 결국에는 x가 값의 범위가 모든 수가 되면은 결국 어떻게 된다? 이렇게 직선이 된다라는 거였어요. 자, 우리 요 배운 것을 이용해서 다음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차 함수의 그래프가 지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이용해 그 직선의 그래프를 각각 그리시오. 자, 얘들아, 이것은 지극히 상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직선을 그리기 위해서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직선은 어떻게 만들어질까? 얘들아, 직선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하나의 직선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선생님이 이 평면 위에다가 점을 하나 콕 찍어 보았어요. 자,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떻게 돼요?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디 갔나 점? 자, 이 점을 하나 쌤이 콕 하나 찍어 보았어요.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때요? 선생님 보기에는 이 점, 이 직선도, 이 직선도, 이 직선도, 이 직선도 한없이 한없이 많이 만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요 다른 한 점을 쌤이 하나 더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떻게 돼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그어볼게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자, 요렇게 단 하나밖에 생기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단 하나밖에 없다는 것을 이용해서 1차 함수 직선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그 1차 함수 그래프 위에 있는 단 몇 개의 점, 그래요. 단 두 개의 점만, 두 점만 알면은 우리 그 1차 함수의 직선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서 문제가 3개가 있죠. 선생님 2번 문제만 우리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합시다. 2번 문제. 2번 문제에서 x가 0일 때, x가 1일 때, 그때 함수값을 우리 한번 찾아볼 거예요. 자, x가 0일 때 함수값은 어떻게 돼요? 0 집어넣으면 그렇죠. 4죠. 그 다음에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함수값 y는 얼마가 돼요? 4 빼기 3이니까 그래요. 1이 되네요. 따라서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x, y로 나타냅시다. 그러면 0,4. 우리 요거는 다른 색깔로 해봅시다. 자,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0,4, 1,1이 되네요. 자, 지금 여기서는 1 이렇게 썼고. 자, 봅시다. 그러면 이 좌표 평면 위에 이 순서쌍을 나타내어 볼 거예요. 우선 0,4. 자, 0, x가 0일 때 y값은 4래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점을 하나 꼭 찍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왜 이래? 찍고요. 그 다음에 x가 1일 때 y값 1의 순서상 1,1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또 1이니까 1,1은 이 점이네요. 자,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리면, 자, 요거 직선을 그리면 이 직선이 무엇이다? 약간 삐뚤어지긴 했지만 직선입니다. 자, 이 직선이 무엇이다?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4라는 1차 함수의 그래프인 직선의 그래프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왜 두 점만 찾으면 되는지 여러분들 이해했지요? 자, 그 다음, 자, 이것도 중단원 평가에 있었던 문제죠. 자, 함수를 우리 복습하면서, 함수의 개념을 복습하면서 1차 함수의 그것을 1차 함수의 함수값까지 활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자, 이 문제는 그래프 문제는 아니고 지난 시간과 지지난 시간의 것을 복습하는 문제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 점 P는 꼭지점 B에서 출발하여 변 BC를 따라 꼭지점 C까지 움직인다. 선분 PC의 길이를 X, 삼각형 ABP의 넓이를 Y 제곱센티미터라고 하자. 자, 말이 길었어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말로 나타내면 긴데 식으로 나타내면 아주 간단합니다. 가봅시다. 얘들아, 우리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는 여러분들 다 할 줄 알죠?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삼각형 ABP의 넓이. 자, 우리 친구들 시험 칠 때 보니까 이렇게 삼각형 ABP의 넓이, 뭐 또는 무엇의 길이, 또는 속력, 거리 이런 말을 쓸 때 있잖아요. 이렇게 말을 쓰고 여러분들 이것은 어떤 숫자의 어떤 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바로 는을 붙여서 쓰던데 보통 이렇게 왼쪽에 왼 좌변에 그 단어가 오잖아요. 그러면요, 이게 어떤 숫자를 나타낸다는 의미로 수학에서는 이 괄호를 꼭 해줍니다. 여러분들, 선생님 이번 중간고사에서는 이 부분을 많이 감안해 줬어요. 하지만 이제 다음번 시험에서부터는 자, 이런 걸 주의해서 꼭 꼭 주의해서 써주기를 바래요. 자, 숫자가 아닌 것인데 글로 되어 있을 때 식 안에서 숫자로 표현하고 싶으면 괄호를 꼭 써야 한다는 거. 자, 그래서 선생님 괄호를 꼭 썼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봅시다. 삼각형 ABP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가로 길이 얼마? 자, 여기도 그리죠. 가로 길이 얼마? BP의 길이. 그 다음에 세로 길이 얼마? AB의 길이. 자, 삼각형이니까 역시 곱하기 2분의 1 빠지면 안 되겠죠. 자, 그럼 가봅시다. 삼각형 ABP의 넓이는 가로 길이 BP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원래 직사각형 가로 길이는 뭐였는데? 12cm였는데 거기서 P가 B에서 출발해서 C까지 움직인다고. 그래서 움직여간 거리가 사실 요게 BP잖아요. 그죠? 움직여간 거리. 그런데 주어진 X는 P와 C까지의 거리니까요. 그럼 요 BP의 길이는 전체 CB에서 PC에 해당하는 길이 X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 그렇죠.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12 빼기 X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로 길이는 얼마예요? 그렇죠. 여기 적혀있죠. 뭐 어렵지 않아요. 8 곱하기 2분의 1 정리를 하면 4 곱하기 12 빼기 X고 정리를 하면 48 빼기 4x 분배 법칙해서 자, 이렇게 되었어요. 자, 이것을요, 문제에서는 x와 y 사이의 관계식으로 나타내라고 했고, 우리 문제에서 삼각형 ABP의 넓이 이것을 우리가 y라고 하기로 했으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Y는 48 빼기 4x 이렇게 되겠어요. 자, 요게 1번 문제고요. 그 다음 2번 문제에서는 x가 3일 때 넓이 y는 얼마일까요? 를 묻는 거죠. 자, 대입하면 되지. 대입하면 얼마? 대입하면 48 빼기 4 곱하기 3이니까 48 빼기 12는 36이네. 그래서 넓이는 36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